안녕하세요. 십팔 점 오 도입니다. 염흥집의 죽음을 통해서 왕의 독살의 원인이 밝혀졌습니다. 바로 꽃잎이었죠. 물에 닿으면 녹아 없어지면서 독이 풀리는 꽃잎입니다. 좌상은 이 꽃잎을 알고 있는 것 같죠. 그리고 그가 오난경 정원에 있을 때 집을 참 잘 가꾸었다고 하고 벚꽃이 눈처럼 날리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좌상은 복심을 담은 말들을 오난경에게 건네기도 했지요. 두 사람은 서로가 잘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독을 파헤치는 수호는 이 꽃잎에서 달큰한 향이 난다고 합니다. 달큰한 향. 원래 벚꽃은 향이 없죠. 그런데 벚꽃으로 보이는 이 꽃잎에서 달큰한 향이 난다고 하는 걸 보면 특별하게 제조를 했거나 개량종일 수 있겠네요. 일단 특별하게 제조했다는 전제하에서 나무를 특별하게 만들었다는 전제를 가정하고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달큰한 향, 의미가 있겠죠. 왜 이 꽃잎이 달큰하다고 했을까요? 벚꽃잎은 바람에 날리는 게 눈 같아서 아름답습니다. 향기도 없이 보는 눈이 즐겁죠. 땅에 떨어져도 비슷하게 피는 그런 목련처럼 더럽혀지지가 않습니다. 그냥 종이를 쓸듯이 쓰러지죠. 짓무르지도 또 쉽게 더러워지지도 않습니다. 그냥 예쁜 종이 같습니다. 그래서 누구나가 즐겁고 좋아하죠. 향기가 없다는 건 생각해보면 누구나 눈으로 즐기기에 그만입니다. 그냥 그대로 피어있고 흩날리는 대로 즐기면 되는 나무고 꽃잎입니다. 향이 있으면 사람들 각자가 호불호가 있을 테고요. 냄새 맡겠다고 꺾기도 하겠지만요. 그런데 독살을 당한 꽃잎은 향이 있습니다. 그것도 달큰한 향입니다. 죽은 염흥집의 입에서도 달큰한 향이 올라왔다고 하는데 향이 오래가는 듯하죠. 재미가 있는 표현입니다. 향이 달큰하니 밤에 일어난 염흥집은 아무 의심을 하지 않았겠죠. 달큰하니 오히려 마시고 싶은 마음이 들었을 테고요. 독살당한 임금 역시도 달큰한 향에 오히려 거부감이 없이 그 독이 배어있는 물을 마셨겠죠. 단맛을 싫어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더구나 단게 적었던 그런 조선시대 아닙니까? 자, 향이 없었던 꽃잎에 달큰한 향이 배어있는, 독이 배어있는 꽃잎이었습니다. 사대부들이 주창하는 세상이 그렇게 달큰했다는 게 아닐까요? 그렇게 인위적으로 조작이 된 거죠. 만들려고 했던 거죠. 정경부인들을 보면 세상 그렇게 우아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이 사람이 되게 하는 바른 도리고 그걸로 갖은 칭송을 듣는 것이 또한 가문의 명예고 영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대부가 바라는 세상이 그런 거죠. 반상이 엄하게 구분되는 세상이고 여인들에게 가르치는 내훈이 아주 엄격한 세상입니다. 가문을 위해서라면 곡기를 끊고 죽음도 각오해야 합니다. 좌상도 노비가 염흥집을 죽였다고 하니까 나라의 기강이 대체 어떻게 되는 거냐고, 무너지고 있다고 노비가 감히 뭐 그렇게 이야기하죠. 사람이 사람다워지는, 그리고 나라가 기강과 가치가 바로 서는 그런 단내나는 세상이 바로 좌상과 사대부가 생각하는 세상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요. 근데 그게 그들이 보기에 달큰한 거죠. 향 없어 보이는 벚꽃에 향을 담으면 좋아 보일까? 좋아 보일 것 같아서 자신들이 담은 향입니다. 달큰한 이념입니다. 그런데 그 달큰한 향은 백성에게 죽음의 향입니다. 내 운으로 따라 살아야 하는 여성의 삶도 여인의 정절이라고 하지만 달큰한 그 향은 여인들의 주체성을 없앱니다. 가문이라는 명예는 허울 좋은 위선이죠. 그걸 위해 여인들이 죽습니다. 반상의 구분이 엄하고 조정을 두려워하게 하다 보니까 백성들이 죽어가는데 억울한 일이 많아집니다. 하지만 하소연할 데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와도 그렇게 오랫동안 가난한 자들을 보고 다니다 보니 나라를 도저히 믿을 수 없다고 이야기를 하죠. 백성들에게 떠먹이는 달큰한 향, 달큰한 가치관, 사대부가 만들어 놓은 그 달큰한 가치, 향이 배어있는 것이 사실은 백성을 죽이는 치명적인 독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부패한 권력은 결탁이 돼서 자기 배만 부르고 더 나아가 인신매매까지 벌어지는 거죠. 그게 단지 백성이 죽는 것만이 아닙니다. 나라가 죽는 일입니다. 나라에는 아이들이 많아야 하는데 출산율이나 인구 문제는 어디나 심각하고 어느 시대나 심각하고 중요한 문제 아닙니까? 달큰한 향이 가득한 사대부의 이념이 나라 전체를 죽음으로 몰아간다는 거죠. 입안에 가득한 반점처럼 나라 전체의 부패한 권력과 세력가들이 반점처럼 퍼지는 것입니다. 꽃잎은 아름답지만 달큰한 향은 독입니다. 사람을 미혹해 죽이는 치명적이고 그럴듯한 아름다움이고 향기일 뿐이라는 거지요. 좌상이 그 꽃잎을 사용했던 건 본인 생각에 충심이 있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사사로이 사용하지 않는다는 충심. 한 사람의 권력으로 인해 좌지우지되는 나라가 아닌 사대부가 기강을 잡고 만들어가는 나라여야 한다는 자기만의 충심. 그 충심으로 어쩔 수 없이 왕을 독살하는데 꽃잎을 사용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데 그걸 오난경이 사사로이 사용을 하게 된 거죠. 그렇게 묻혀버려야 되는 독이 배어있는 꽃잎, 달큰한 꽃잎을 액자에 넣어버린 건데 그게 십오 년 만에 다시 등장을 한 겁니다. 좌상은 그러니 놀랬겠죠. 강필직에게 상단을 꾸려줬지만 그 호의를 넘어서 자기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 계속 문제를 만들어내는 것과 비슷합니다. 오난경도 결국 자신의 사적인 목적 때문에 꽃잎을 사용하게 되는 거죠. 사람이 관계되는 일은 어쩔 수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 꽃잎의 정체를 수호가 알게 되는 거죠. 달큰한 꽃잎, 뭐 그게 벚꽃잎이 아니고 다른 나무의 꽃잎일 수도 있겠고 다른 장치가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일단 쉽게 구하는 벚꽃잎이나 나무를 개량했다는 전제로 의미를 생각해 봤습니다. 그냥 두고 보면 좋은, 모든 사람이 좋은 그런 벚꽃잎에 자신들이 생각하는 가치와 이념의 달큰한 향을 입혔다는 의미가 바로 이 달큰한 의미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지금까지 십팔 점 오 도였습니다. 또 뵙겠습니다.